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은이와 함께 만두를 만들어 여기 먼저 물기를 쫙 빼는 두부 있어요.
보겠습니다.
아빠가 물기를 쫙 뺐어요. 여기에 다은이가 별로 안 좋아하는 야채 가득 넣어줄게요. 듬뿍듬뿍 넣어줍시다.
내가 할 거 없냐?
다은이가 할 거요? 다은이가 뭐 하고 싶어요?
비비는 거.
좀 이따 비비는 거 시켜줄게요. 그럼 다은이.
아싸!
당면도 넣어줍시다.
나 당면 좋아하는데.
아니, 당면 좋아해? 그 다음에 다은이가 좋아하는 뭘까요?
응. 치즈!
땡! 고기!
아, 나.
땡이에요. 고기였어요. 고기도 넣어줄게요. 만두 속에 소금 후추 간을 해줄게요. 그냥 눈대중으로 해줄게요. 후추도 마음껏 넣어줍시다.
부추?
그 다음에 간을 굴소스. 굴소스 넣어주면 맛있겠죠?
근데 왜 이렇게 왜 안 나와?
모르겠어요, 아빠도. 듬뿍듬뿍 대충 그냥 눈대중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 건. 원래.
라면 간장.
간장.
라면 내가 비비는 거야?
이제 아빠하고 다은이가 골고루 비벼 줍시다.
섞어주겠습니다.
다은이도 쪼물쪼물 한번 해보세요. 장갑 양쪽 다 껴줘, 다은이.
괜찮아.
한쪽으로만 할 거예요? 응, 다은이도 쪼물쪼물 해봐요.
주물 차가워.
쪼물쪼물
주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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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
쪼물 쪼물 쪼물.
고기가 다 잘라졌다.
다 잘라졌어요? 이제 다 비벼진 것 같죠, 얼추?
아니야.
아니에요? 더 비빕시다.
주물
다 비벼진 것 같아요, 이제. 이제 장갑을 깨끗이 털어주고, 이제 다시 장갑 끼고, 아니, 양쪽 다 끼세요.
주물 주물.
이제 만두를 만들어 볼게요. 속도 준비됐어요, 다.
이거 아기 장갑이야?
아기 장갑이에요.
어? 아기 장갑.
먼저 아빠가 시범을 보여줄게요. 만두피.
응?
만두피 한 겹인가, 이거? 한 겹이네요.
아빠, 근데 내가 분홍색 하고 싶어.
아, 아빠가 분홍색 할 거야. 아빠가 핑크 공주니까. 이거 넣고
내가 핑크공주라고?
아니에요. 아빠가 핑크공주예요.
치, 너무해.
너무 할 건 없어요. 그 다음에 만두 이거 다나. 여기서 물을 여기다 딱 묻혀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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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만두 만들어지는 거?
네.
만두 완성. 반숙을 넣어주고.
조금만 더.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다물어져요, 다니. 알았어요?
이만큼 됐어?
된 것 같아요.
네.
한번 만두 물 묻혀주고.
이만큼 됐을 것 같아. 좀. 됐어요, 물이요?
됐다. 이제 만두 한번 빚어보세요.
네.
다음에 치즈도 한번 넣어볼까요? 다니가 좋아하는 치즈도 한번 만두에 넣어봅시다. 치즈 다음번에 한번 넣어보세요.
치즈. 이거 어떻게 나와요?
아빠가 시범 보여줄게요. 만두 속을 넣고 치즈도 만두 속에 넣어줍시다. 살짝.
내 만두는 이거야. <laughs> 대박 만두. <laughs> 대박 만두다. 대박 만두. 넣어줘요. 짠!
짜잔.
내 왕만두가 왔다! <laughs> 내 왕만두 고기!
<laughs>
제 만두 이거 봐요. 아래 꼭꼭 넣을게요. 바로.
안 다치나요 혹시?
아니요, 다칠 거예요, 이제.
다나, 옛말에 만두를 잘 빚으면은 이쁜 딸 낳는다는데 아빠는 틀렸어. 미안하다. 이뻐지게 글렀나 봐. 어떡해. 이거 봐라. 아빠 이런 만두도 만들었다.
와!
이거는 마늘 모양 만두야. 짱이지?
엄청 짱이다! 엄청 신기해.
그지?
아빠 어떻게 만들었어?
응? 아빠? 노력했더니 됐어. 아, 너도 아빠처럼 되고 싶니?
응.
노력해. 아니, 아빠 줘.
나 하나는 누구 하지?
네가 해.
아빠 왜 안 해?
아니, 네가 하고 싶어 보여서 오빠 양보하는 거야.
난 안 하고 싶은데.
그래? 그럼 그것만 해.
그럼 같이 할까?
아니?
할게.
마지막 만두피 아빠가 만듭니다. 그럼.
내가 하려고.
어림없지. 이게 바로 사위의 쓴맛이다.
그냥 내가.
만두 만들기 끝.
끝! 아, 끝은 내가 한 거야.
만두 만들기.
끝!
만두 만들기.
끝!
만두 만들기.
끝!
<laughs> 만두
완성!
한번 먹어볼까요?
네?
다은이는 치즈만두? 한번 먹어보세요.
저도 할게요.
오추 오추 오추. 아빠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졌네 이거.
맛있다. 만두 성공.
생각보다 맛있어요.
처음 먹어. 응.
비비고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먹을만하다. 치즈만두 한번 먹어볼게요, 아빠도.
응? 맛있어? 왜 치즈가 왜 안 눌렀지?
치즈만두가 더 맛있어.
그래?
만두 만들기 키트는 10점 만점에 몇 점이야, 다은아?
됐고.
10점 만점에
됐어.
100점이래요. 10점 만점에 100점!
다음에 또 만들어 보고 싶어?
응. 엄청 만두 짱이에요. 짱.